푸름화연 리뷰 할게요. 오, 잘 막네. 어, 어, 티비, 대형 티, 나, 나 기부 좀. 이렇게 됐어. 됐어, 그만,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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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됐어요. 십 원도 없어요. 십 원은 생겼네요. 아, 너 대형 티비 애들. 네, 어? 방에 문을 안 열었는데요? 그냥 너 아침으로 츄르 닭다리 먹었어? 꼬냥아? 꼬냥아. 아, 꼬냥아, 너 푸름화연 이미 얻었구나. 철판떼기 얻을 필요 없지? 너 푸름화연 언제 소환해? 그러면 영상 분량이 안 나와. 지금 이거 어떡해? 이거 어떡할 거야?
응.
이거 망할 거야? 이거 맞고 망할 거야?
응.
뭘로 하냈어?
뭐 불러
아, 처음에 약한데 처음에 스킬이 두 개가 있네. 스킬 두 개가 있어, 저. 내 쓸 바에는 전기 쪽 개 쓰겠는데?
어, 맞아. 아이, 그러면 몰라서 더 좋지 않아? 야, 강아, 강아.
응.
벌써부터 특히 두 개가 있어.
어, 아까도 그랬어. 처음 강할 때.
아니, 왜 불이 안 나?
몰라? 불 조금씩 나.
너도 불 안 나와?
아니, 불 나는데? 조금씩?
근데 영상 지금 시작했어?
어.
아니,
<laughs> 아니, 말해, 괜찮아. 목소리 안 보여.
따른다.
그러니까 목소리 지금 보여줬잖아.
몰라 해가지고 우리 목소리 안 했으면 좋겠어.
어, 그러기 위해서는 말을 최대한 안 해야 돼.
음,
나 얘가 최고다. 그냥 얘가 진짜 최고야. 최고의 유닛이야.
없어이 짜 빼.
아니, 생각보다 약하네, 걔.
이사이 짜스 빼.
나 사실 두 배로 줄.
아니, 이거 불량이야. 이거 다시 내 거 돌려내. 이거 불량이야, 불량. 여러분, 이거 불량입니다. 쓰지 마세요.
이거 왜 이래, 근데? 그래도 세긴 세다.
무슨 소리야?
응?
무슨 소리야?
세긴 세는데?
그러면 우리 술래잡기 할래?
술래잡기 하면 망할 지경이야.
할래? 숨바꼭질 할래?
그러면 망해, 이 게임이.
여러분들 이거 쓰지 마세요.
너 말, 말 보여주기 싫다며. 쓰지 말라는 말.
이소의 네.
너 자꾸 뭔 소리를 내는 거야. 이세, 왜, 이렇게 하는 거야, 왜?
아니, 뭐 기분에 나도 기분에서 난 천원 기부!
나? 어, 버, 버즈, 버즈수가 더 좋네.
와우, 오, 뭔가 감동이 있는데?
결론, 버즈수가 더 좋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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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먹은 게 불량이었나봐.
뭐, 뭐야? 아, 불데미지였어? 뭐야, 좋은데? 아니야, 이거 좋아.
왜?
너가 오십 깎은 거야, 육백에서.
아, 그래?
어, 야, 불, 야, 불타는 데미지로.
오, 잡았어!
불량이 아니었어.
근데 좀 아쉬운 게 이게 불이 안 나와.
아, 이제 임팩트가 너무, 너무, 너무. 데미지는 괜찮은데 임팩트가 너무야.
걔도 좋지만.
어, 불타는 데미지가 진짜 세네. 세네. 야, 불타는 데미지가 육십 퍼센트인데?
네?
봐봐, 한 방 컷 나오잖아.
저는, 뭐야!
영어로 써있지만 육십 퍼센트라고 써져 있어.
근데 이거 버그, 이거 버그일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우리 이거 해보고 다시 한번 써봐.
아, 야, 이거 지금 불타고 있어가지고 불 데미지 때문에 지금 얘네들 오고 있다가 죽고 있어. 봐봐. 봐봐. 죽었어.
또 죽어.
또, 야, 나 천원 기부. 나 계약이 없그래.
오케이, 오케이. 이천 원 기부.
감사.
아니, 그럼 뭐야, 얘 저. 얘 그래도 세게 센데 이펙트만 이, 이상하지?
야, 계속 기부.
어휴, 뭐야, 넘기는 것 때문에 지금 산더미로 나오고 있어.
오케이. 오케이. 우리, 오케이.
야, 지금 불 데미지 때문에 얘네들 다 죽이고 있어, 거의.
오케이, 뒤에 라지도 소환.
라지가 있으니까 그래도 좀, 좀 만만하긴 하네. 어, 너가 얘네들 공격해. 불, 불아. 불 녀석아. 불아, 공격 좀. 불아, 얘를 공격해야지. 어, 그래. 그렇게 불 데미지를 줘. 그래야지 우리, 내가 이렇게 답변.
아, 사거리가 별로 안 좋아서
아, 인정. 그거. 사거리. 근데 어제수가 더 좋은 것 같은데? 나 사백 원만, 아니, 나, 나 사십 원만 기부. 아니, 이렇게 많이?
이거 먹고 살아야
먹고 살아야 된다고, 너?
야, 맛있다!
너, 나 조금만 더 기부. 와, 불 데미지는 엄- 대박이다. 지금 불,
잠깐만, 이거 다 지워. 다 지워서 여기다 옮겨. 어? 음, 죽었네?
얘가 죽였어. <laughs> 마지막에 사거리 길어가지고.